안녕하세요, 엔진 여러분, 성훈입니다. 저는 지금 디아이콘 촬영 중인데 한번 저의 최애 셀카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경 쓴 버전. 요즘에 제가 안경 쓰는 걸 좋아해서, 그리고 엔진분들도 좋아해 주셔가지고 안경 쓴 버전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빨간 장갑. 네, 사진이 이제 빨간 장갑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선택을 했어요. V 하고 있는 사진. 그냥 잘 나온 것 같아가지고 선택을. <laughs> 그때 헤메코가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습니다. 왼쪽. 저건 이제 올렸을 때 엔진분들 반응이 되게 좋았던 사진이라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. 아, 이게 한 개를 뽑는 거구나. 안경 쓴 버전, V 하고 있는 버전. 저는 그래도 가장 최근인 저 안경 쓰고 있는 버전을 할게요. 저의 최애 셀카는 바로 이 사진이고요. 이 최애 셀카가 뛰어넘을 오늘의 셀카를 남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저의 셀카는 디아이콘에서 확인해 주시고 엔하이픈 디아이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안녕.